안녕하세요. stock119 임광묵 대표입니다. 5월 19일 월요일, 지금 시간은요, 이제 12시 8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이죠. 대부분의 분들이 지금 점심시간에 맛있게 식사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저는 이 시간을 이용해서 장중 방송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요, 시장에 대해서 점검 또 한번 정리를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 삼봉. 자, 팩트 체크. 팩트 체크 차원에서 또 리뷰 차원에서 오늘 첫 번째 키워드는 삼봉이라고 잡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삼봉이라는 얘기 벌써 한 2주 정도 전부터 그 의미와 함께 우리 코스피가 추가 상승권에서 삼봉이 형성이 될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해가지고 반복적으로 강조를 드렸고요. 결국 그 삼봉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팩트 체크 차원에서 또는 리뷰 차원에서 여러분들과 차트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인데요. 어떻습니까? 이게 올해 오늘이 5월 달이니까 올해 2025년도 보시면은 연초에 한번 봉 하나, 그리고 3월 초 이번에 4월 폭락 장세가 오기 전에 봉이 두 번째 봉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 폭락 장세 이후에 가파르게 한 4, 5주 동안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지금 회복을 하고 있는 가운데서 이번에 제가 코스피 2620선을 돌파를 하고 2650선 사이 구간에서 삼봉이 형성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다 기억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요, 정확하게 2645, 2645까지 피크를 형성을 하면서 이제 지난번에 한 2주 정도 전에만 하더라도 이 정도 지점에서 제가 삼봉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봉이 하나, 둘, 이번 이제 세 개까지 완성이 됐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 둘, 셋 해서 삼봉이 형성이 됐다. 그래서 이 삼봉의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했죠? 일단은 저항의 의미가 크다. 일단은 저항의 의미가 크기 때문에 이번에 아주 예상치 못했던 미국의 5월달 금통위에서 예상치 못했던 어떤 그런 금리, 갑작스러운 금리 인하, 이런 것들이 이제 2025년도에 첫 번째 금리 인하니까 이런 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단행이 되지 않는다라면, 그런 정말 어떤 서프라이징한 그런 호재가 나오지 않는다라면 아무래도 이 삼봉은 저항의 의미로 받아들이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 둘, 셋, 세 개의 봉이 만들어진 이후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벌써 3일째, 지난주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 그리고 오늘까지 3일째 이렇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을 받고 있고요. 오늘 장중에 여기 보시면 오늘 장중에는 2600이 어땠습니까? 2600이 무너지기도 장중에 무너지기도 했는데 오늘 뭐 종가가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2600 근처에서 지금 그 어떤 그 단기 이 선의 의미가 그 일반적으로 이 선을 보통 많이 사용을 안 하는데 11선을 제가 한번 표시를 해봤어요. 11선의 의미로서 단기 심리적인 그런 지지 역할을 하고 있는 선이기 때문에 오늘 그 종가가 이걸 지켜내는지 이런 관전 포인트를 가지고 오늘 장마감까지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어쨌거나 그 장중에 2600이 무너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혹시라도 그 미국의 추가적인 게 아니라 미국의 이번에 그 주가가 많이 반등한 이후에 한 번 더 미국이 변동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우리 그 한국 증시가 2500, 여기 한참 거리가 있죠. 2500이 또 무너지진 않을 거다라고 저는 이미 한참 전부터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삼봉 이후에 어느 정도의 조정을 가져갈까에 관점에서 조정의 폭에 관심을 가져보시되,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추세가 다시 변동성 장세로 복원이 되면서 2500이 무너지고 또 2400이 무너지고 이런 변동성은 좀 나오기는 좀 쉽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삼봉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걸 소화해가는 그런 그 흐름이 당분간 좀 시간이 소요가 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삼봉의 그 키워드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 키워드는요, 오늘 그 신용등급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신용등급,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신용등급 강등이죠. 오늘 그 한국 증시가 개장하기 전에 미국에서 좀 안 좋은 소식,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소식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최고 등급에서 바로 아래 등급, 그 large A, small A 1이라고 하는데 두 번째 등급까지 무디스가요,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미국의 신용등급을 한 단계 강등을 시켰고, 그 이유는 역시 재정 적자가 좀 그 좀 어떤 그 안정성이 훼손이 되고 있다, 이런 측면에서 미국의 신용 등급을 강등을 했고, 이게 지금 우리 한국의 아까 그 삼봉의 그 기술적인 의미에서 저항도 있었지만 어떤 심리적인 의미에서 미국이 신용등급 강등이 있었는데, 이게 또 이제 오늘 밤 이후에 미국 증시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 이건 아직 잘 모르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들도 오늘 한국 증시의 장중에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관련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미국이 정말 사상 초유로 신용 등급을 한번 강등을 당했던 거가 2012년, 제가 제 기억으로는 2012년 정도 그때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그때는 전 세계 그 증시가 또 한 이틀 정도 뭐 하한가, 전체 하한가 나오고 막 대폭락하는 그런 장세가 연출이 됐었었어요. 그 당시에요. 그 벌써 12, 3년 그 전에 그게 이제 연출이 됐었는데, 그 이후에도 뭐 간혹 미국의 그 뭐 신용 등급에 대한 얘기들이 한 번, 두 번씩 나왔지만 그때 초유의 경험 이후로는 그 미국 증시가 그렇게 변동성을 보이면서 폭락을 한 적은 없었다. 신용 등급으로 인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무디스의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을 큰 어떤 악재로 볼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다만 잘 들으세요. 다만 최근에 미국 증시가 많이 반등했죠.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최근에 미국 증시가 많이 반등을 했고, 또 엔비디아 120달러 넘어서고 뭐 130달러까지 올라왔고, 그리고 테슬라 뭐 300달러 넘어서고 340달러까지 올라오고, 이렇게 주가가 많이 복원이 됐는데, 제가 S&P 500 기준으로 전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6100까지 올라가는데 바로 올라가지 못할 거다, 시간이 많이 걸릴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지금 위치에서 바로 많이 올라가지 못하는 이런, 빠르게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지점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이 상태가 그 S&P 500으로 따지면 5800선이거든요. 이 5800선에서 지금 이제 그 무디스의 신용강등이라고 하는 악재가 나왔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잠깐의 변동성을 유발시킬 가능성은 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미국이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4월달 폭락 장세 이후에 그 트럼프 관세 때문에 폭락했던 4월달 폭락 장세 이후에 그때가 S&P 500 뭐 4800까지 빠졌었어요. 그런데 지금 5800선까지 회복이 된 거예요. 근데 그 전고점 최고 수준의 고점이 6100이잖아요. 그럼 300포인트 정도가 남아 있잖아요. S&P 500으로요. 그런데 그걸 빨리 메워가지 못할 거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메워가지 못하는 지점에서 머뭇거릴 수밖에 없는데 그 방향을. 그런데 어떻게 오늘 그 무디스의 신용강등 이슈가 등장을 했으니까 그게 이제 악재의 빌미로서 미국 증시가 좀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은 있는 것 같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이제 그 변동성의 영향이 조금 커진다라고 하면은 아까 한국 증시 차트에서도 지금 오늘로 봤을 때는 이렇게 아까 심리선에서 말하자면 마디지수이기도 한 2600에서 등락을 벗어날까 지지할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미국에서 추가적인 변동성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간 코스피가 2500 사이에는 뭐 여기 중간쯤 2550에서도 지지선이 있고, 그리고 이런 지지선들이 뭐 무너지는 그런 변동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번에 그 한국 증시의 그 2500 붕괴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 이렇게 본다라는 게 저의 그 관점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키워드 신용등급에 대해서, 신용등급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미국에는 적자가 두 가지 적자가 있어요. 무역적자, 무역적자 많이 보고 있어서 이번에 그 상호관세 부과한다고 했잖아요. 우리 미국의 무역 적자를 많이 내고 있는, 즉 니네가 흑자 많이 내고 있는 나라일수록 그 흑자를 많이 내면 낼수록 상호관세 많이 부과할 거야. 이래서 베트남, 필리핀 35%, 한국 25%, 일본 24% 막 이런 식으로 나왔었잖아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 4월 달에 있었던 이슈니까 기억나시죠? 자, 그게 이제 그 관계가 되는 것이 무역적자. 미국은 그 무역적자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오늘 신용등급 관련한 건 재정적자. 재정적자는 정부 지출이 정부 수입보다, 즉 세금으로 걷어들이는 것보다 지출하는, 정부에서 지출하는 게 더 크다. 그럼 재정 건전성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근데 이게 사실은 그 두 가지 적자라고 해가지고 쌍둥이 적자라는 말을 쓰거든요. 두 가지 적자라고 해서 쌍둥이 적자라는 말을 쓰는데, 이 쌍둥이 적자라는 말이 비단 최근에 나온 얘기가 아니고 제가 대학원 다닐 때에 이미 나왔고, 그게 사실은 해결할 수 없는 난제. 다만 미국은 달러를 찍어낼 수 있는 나라니까 그게 이제 이슈가 되더라도 달러를 찍어냄으로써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근데 중간중간 이게 이제 어떤 그 저번에 2012년에 초유의 신용등급 강등처럼 이런 강등이나 신용 리스크가 이렇게 부상할 때마다 시장의 변동성 요인으로는 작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번 그 이제 오늘 그 무디스의 신용등급 강등이 재정 적자에 대한 우려. 물론 이제 앞으로 전망은 그 강등을 했지만 앞으로 전망은 안정적이다 이런 멘트를 냈기 때문에 크게 이게 큰 악재라고 생각은 안 해요. 다만 지금 이제 트럼프 관세를 부과를 하려고 있다가 하다가 지금 협상이 된다고 해가지고 유예가 된 상태잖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유예가 돼 있는 상태여서 주가가 반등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신용등급 강등으로 해서 재정적자가 문제다 이렇게 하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아, 이것 봐, 재정적자가 문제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관세 부과해야 돼. 이런 또 스탠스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 어떤 그 빌미, 어떤 변명, 구실로 삼을 수가 있는, 정치적인 구실로 삼을 수 있는 그런 명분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혹시라도 이번 무디스의 신용등급 강등이 미국의 단기 변동성을 확대하는 하락으로요, 하락적으로 단기 변동성으로 확산되는 그런 그 가능성은 있으니까 오늘 밤 이후에 미국 증시에 이런 그 포인트를 조금 유심히 살펴볼 필요는 있겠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제가 그냥 시사라고, 우리가 증시방송이지만 좀 시사적인 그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 이 내용 잘 들어보세요. 코스닥하고, 아니, 저기 코스닥이 아니라 우리 그 상장기업하고 관계가 된 이야기니까요. 자, 어제 그 대통령 그 사인 후보 그 토론회 보셨죠? 저는 거기서 어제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이준석 그 후보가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굉장히 이준석 후보가 굉장히 잘했다. 굉장히 토론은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재명은 거짓말 하는 것들이 다 이준석으로 인해서 공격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한 명 그 후보가 하나 있었죠. 권영국인가요? 아, 그분 그 민노총 무슨 그 민노총 그런데 출마하신 거 아니라면 말을 그렇게 막말 그렇게 심하게 할 수 있나? 저는 그거 보면서 아, 사람이 사람의 형태를 하고 있다고 해서 다 사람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분은 이제 어쨌든 좀 아주 그 뭐 이렇게 그 강성 그런 그 노조 뭐 이런 쪽을 대변하는 그런 사람이니까, 물론 뭐 지지가 높은 건 아니지만, 근데 그래서 그분이 어제 이제 뭐 그 이런 얘기를 좀 했어요. 뭐 차별금지법 이런 얘기도 했지만 그건 정말 나쁜 법인데, 오늘은 차별금지법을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어제 이제 노동법 관련해 가지고 뭐 그 노동자들이 막 죽는다 뭐 그러면서 딱 꼭 집어서 파리바게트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그 노동법이라는 게 이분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고가 났을 때 보상 많이 해줘야 된다, 이게 더 근본적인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그런 사고가 나지 않도록 방지를 하는 게 더 중요하겠습니까? 김문수 그 국민의힘 2번 김문수 후보는 노동 전문가고 노동운동가잖아요. 그분 관점에서는 사고가 난 다음에 보상 그렇게 막 뭐 그 보상해달라고 하는 그런 이게 맞는 거냐, 사고가 나지 않도록 방지하는 법안을 만들자, 이런 관점으로 어제 서로 그 토론에서 좀 이렇게 상치가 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그 참고하셔가지고 어떤 주장이 그 노동의 그 어떤 노동운동을 하는 그 두 후보, 노동 쪽에 그 많은 관여를 했던 두 후보인데 어떤 주장이 옳은 건지, 저는 김문수 후보 주장이 당연히 옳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 권영국 그분이 어제 파리바게트 얘기를 했는데 오늘 아침에요, 정말 우리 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그 파리바게트가 SPC, 제가 예전에 저도 전경련 다닐 때 그 좀 친분이 있는 그 회장님 얘기도 했던 그 SPC 삼립이라는 회사잖아요. 그 파리바게트가 오늘 또 노동자가 한 명 죽었어요. 그래서 좀 세상 일이라는 게 어제 토론회에서 꼭 집어서 파리바게트 얘기를 하더니 어떻게 오늘 아침에 또 노동자 한 명이 그렇게 죽냐. 그래서 참 세상 돌아가는 거는 말 한마디에도 힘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자, 시사적인 측면에서요. 오늘 그 SPC 32 그런 지금 사고, 또 최근에 SPC 32 작년에 모든 악재들 다 이겨내고 주가가 좀 많이 올랐었는데 이게 또 새로운 악재가 나왔다. 한번 관심 있게 이게 어디까지 주가가 빠지는지, 그리고 펀더멘탈은 분명하니까 어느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는지, 증시 관점에서는 그렇게 그 관점을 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이제 정치 시사 관점에서는 노동 정책에 대한 그 시각이 다르다. 무조건 투쟁하고 막 보상금 받아내려고 하고 이게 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이해도 하면서 우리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대통령 선거에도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또 오늘 이제 장중에 정리를 해드렸는데 또 이제 오늘 월요일이니까 이번 주에는 그래도 휴일이 없으니까 매일 증시가 열리니까 또 중간중간에 필요한 부분에서요 제가 또 여러분들께 짠 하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